안녕하세요. 봄은 참 예쁜 계절인 것 같습니다. 봄에는 우리가 또 꽃을 키우시는 분들께서도 손도 바쁘시고 또 꽃 구경을 해야 되니까 눈도 바쁜 계절이죠. 요즘은 기온차가 너무 심해서 오늘 새벽에 물을 주는데 손이 시려웠답니다. 바람도 어쩌면 그렇게 많이 부는지, 물론 바람도 중요하긴 한데 지금 오늘 어제 또 대구 또 함지산인가 그게 또 산불이 났죠. 오늘은 좀 제발 좀 바람을 좀 작게 불어주었으면 하는 마음이랍니다. 정말 저렇게 귀중한 우리가 나무들을 이 불이 나면은 모든 식물, 식물도 또 모든 그게 함께 살고 있는 아이들도 다 피해를 보죠. 너무너무 안타까운 마음이랍니다. 그래도 조금 오늘은 봄 소식을 한번 담아 본답니다. 지금 이 아이는 전설이 있는 투구꽃인데요. 제가 이런 봄에 식재를 했답니다. 지금 꽃을 잘 보이시려나? 꽃을 지금 몽오리를 올리고 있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한번 담아 본답니다. 예쁜 꽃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투구꽃이 원래 너무 강한 햇볕에서는 잘 안 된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지금 여기 환경이 또 그늘진 곳이 마땅치가 않아서 요 라일락 밑에다가 제가 식재를 해 주었는데 꽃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예쁜 꽃을 보여주고 있는 저 아이는 유럽 지손이랍니다. 제가 처음 키워보는 아이인데요. 작년 겨울에 투구꽃하고 또 이 지손이하고 몇몇 아이들을 처음처럼 야생화해서 택배에 주문을 한 아이들이랍니다. 그래도 단디 잘 꽃을 예쁘게 피워주어서 참 감사한 마음이랍니다. 그리고 항상 예쁜 꽃을 단디 단디 포장을 해서 보내주시는 우리 모든 사장님들께도 감사를 드려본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아이는 이름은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. 엄청실이 오래된 붓꽃이랍니다. 이 아이들이 한 이십 년 정도 키우다가 보니까 정말 이 아이는 오래됐는데요. 아이스박스에 키웠었는데 아이스박스가 완전 종이짝처럼 얇게 될 때까지 키웠는데요. 이제는 너무 심하게 옆에도 막 삐져나오고 하니까 어느 날 우리 밥동무님께서 큰 함지박을 탁 사갖고 들고 오셨답니다. 제가 만약에 분갈이를 안 하면 본인이 직접 한번 분갈이를 해야겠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큰 함지박을 사와서 힘들었지만 어쩔 수 없이 분갈이를 해주었답니다. 그랬더니 지금 곧 좀 꽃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꽃을 좀 오래 키우다 보면 화분들도 막 금이 가고 그런답니다. 저기 뒤에 있는 저 아이는 우리 처음처럼 사장님께서 꽃 하나를 좀 덤으로 보내주셨는데 이름은 모른답니다. 그래도 너무 감사한 마음에 계단 안으로 들여놓았는데 일찌감치 봄에 내어놨더니 버들강아지 빨간색, 무슨 꽃은 좀 아닌 것 같고 빨간색 버들강아지처럼 그렇게 꽃을 피워주었답니다. 참 감사한 또 마음이 든답니다. 이 아이들도 꽃을 피워주면 참 예쁘답니다. 카네이션 해당아인데요. 저 아이는 제가 처음에 여주 자연꽃농원에서 데리고 올 때 빨간색하고 분홍색하고 두 포트를 데리고 왔답니다. 조금 가시가 있어서 또 월동이 사장님께서 잘 된다고 말씀을 해 주셨는데 또 우리 집 환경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가시가 있어서 무서워서 조금 분갈이를 안 해주고 포트가 좀 컸기 때문에 그냥 두었답니다. 그랬더니 저 아이가 해마다 정말 세력을 키우면서 올해는 꽃도 엄청 실이 많이 무른 것 같습니다. 제가 저번에 한번 영상으로 담았던 아이들은 오늘 좀 담지를 않고 담지 않았던 아이들을 위주로 담고 있는데요. 저 아이는 오늘 다시 한번 담아 본답니다. 그때보다 더 지금 꽃을 곧 피워줄 것 같기 때문에 또 조금 있으면 어버이날도 다가오고 스승의 날도 다가오죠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린답니다. 저 아이는 월동도 정말 잘해주고 세력도 너무너무 잘 또 크게 또 세력을 또 번식도 시켜주지만 꽃도 너무너무 예쁘고 또 서리가 올 때까지 피워주기 때문에 꼭 좀 한번 추천을 한번 드린답니다.
저 밑에 있는 저 아이는 초롱꽃인데요. 해마다 또 꽃을 조금 보여줄 때도 있고 또 조금 작게 꽃을 또 피워줄 때도 있는데 올해는 유난히 또 꽃을 많이 보여줄 것 같습니다. 초롱꽃은 제가 참 좋아하는 꽃인데요. 이 아이들이 월동도 너무너무 잘해주고 또 아무 신경을 <laughs> 쓰지 않아도 꽃을 너무 예쁘게 잘 피워주는 꽃이기 때문에 제가 좀 종류가 좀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. 오늘 또 아침에 우리 하사 선생님께서 희순야생화에서 또 초롱꽃을 또 소개를 시켜 주셔서 오늘 또, 또 많이 좀 시켰답니다. 또 엄청 실이 풍성한 토종 앵초도 좀 주문을 했고요. 또 초롱꽃도 주문을 했는데 또 내일이면 또 도착을 또 할 것 같습니다. 근데 또 오늘 <laughs> 조금 있다가 또 꽃이 택배로 주문을 한 아이들이 엄청 실이 좀 많이 오는데요. 벌써부터 막 가슴이 설렌답니다. 꽃을 키우다 보면 자꾸만 또 그만 사야지 그만 들어야지 하죠. 그래도 또 키우다 보면 또 너무 예뻐서 자꾸만 주문을 하고 또 꽃을 또 늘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다시 한번 이 아이는 꼭 좀 추천을 드려본답니다. 참 예쁜 카네이션 해당화이랍니다. 이 아이는 황금색으로 핀다는 겹 해당화이랍니다. 제가 이 아이를 정읍인가 거기에 부자목단 농원인가 거기에서 이 아이를 주문을 했는데요. 요즘 우리 꽃을 영상으로 담아서 올려주시는 우리 선생님들 영상을 보면 노란색 겹 해당화라고 또 소개를 해 주시는데요. 그 아이하고 별로 다른 점은 없는 것 같은데 꼭 한번 기회가 되면 그 아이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면서 어떻게 해서 이 아이가 황금색인지 <laughs> 조금 궁금해서 한번 비교를 해보고 그 아이도 한번 꼭 좀 보고 싶은 꽃 중에 한 아이랍니다. 지금 먼저 핀 아이는 위에서 다 지고 있는데 꽃송이는 조금 큰 것 같습니다. 처음 키워보는 꽃이어서 좀 더 연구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햇빛이 너무 강렬해서 잘 안 보이시는데 꽃몽오리는 좀 많이 내주고 있답니다. 꽃이 다 피면 참 예쁠 것 같습니다. 저도 이 아이를 한 그루를 시키고 또 주문을 하면서 우리 회장님도 한 그루를 주문을 해서 보내드렸는데 어제 예쁘게 꽃을 우리 회장님께서 담으셔서 보내주셨는데, 아무래도 우리 회장님은 땅이 있으니까 땅에다가 식재를 해서 그런지 꽃도 더 예뻐 보였고 건강한 꽃을 보여주셨답니다. 우리 회장님 예쁘게 키우셔서 참 예쁘고 아름다운 봄도 즐겨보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사랑합니다. 하늘 매발톱 꽃도 다시 한번 담아본답니다. 오늘 새벽에 물을 주는데 이 아이들이 바람에 흔들흔들 하면서 얼마나 예쁘든지. 아이고, 저렇게 꽃값도 참 착한데 어째 저래 저하는 해마다 저렇게 예쁜 꽃을 참 피워주는가 싶은 게 너무너무 예뻐서 넋을 잃고 바라보았답니다. 이 아이는 청와대에서도 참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다고 어느 대통령님께서, 그 대통령님이 상당히 이 하늘 매발톱 꽃을 좋아하신다는 멘트를 한 멘트를 제가 듣게 되었답니다. 지금도 아마 청와대에서 많은 분들에게 너무너무 사랑을 받고 있는 꽃으로 피워주고 있을 것 같습니다. 요새 또 저기 옥탑에 공사도 하고 또 조금 또 우리 집에 들렸다가 가신 분들이 좀 옥상에 있는 꽃을 구경을 하러 오셨는데 참 예쁘다고 감탄을 한 꽃이랍니다. 세상에 이렇게 옥상에 이렇게 예쁜 숨겨놓은 정원이 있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다면서 너무너무 어떤 분은 또 충격을 너무 받아서 머리가 아프다는 분도 계셨답니다. 사실 우리가 꽃이 너무 예쁘면 머리가 약간 아프죠. 이 아이들은 무리를 지어서 피워주면 너무너무 예쁘기도 한데요. 단지 조금 꽃이 지고 나면 빨리빨리 씨앗이 연걸기 전에 좀 따주지를 않으면 내년에는 여기에 전부 매발톱 꽃으로 다 번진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아이들이 꽃이 지면 좀 바로바로 좀 꽃 씨앗을 따주면서 관리를 하고 있답니다. 참 사랑스러운 꽃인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는 만병초인데요. 만병초는 좀 다들 알고 계시죠. 월동이 되는 품종도 있는데 이 아이는 월동이 되지 않는 품종이랍니다. 조금 이 아이가 좀 몸집이 커져서 해마다 겨울에 계단 안으로 들어 놓으려면 정말 많이 무겁고 힘이 든답니다. 작년 겨울에는 우리 밥동무님 남동생 내외분이 옥상을 잠깐 구경을 하러 오셨다가 번쩍 들어서 <laughs> 들려주는 바람에 좀 쉽게 들여놓게 되었는데요. 이 아이가 지금 이, 지금 이 시기에는 조금 이른 듯 같은데 꽃을 이렇게 다 피워줄 것 같아서 오늘 새벽에 물을 주면서 깜짝 놀랐답니다. 또 이 아이, 이 아이들은 꽃송이가 유난히 엄청 실이 큰 꽃을 보여준답니다. 올해는 조금 날씨가 조금 춥고 그랬었는데도 작년보다 조금 빨리 피워주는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는 정말 꽃을 다 피우면 정말 환상적으로 예쁘고 멋있는 만병초 꽃이랍니다. 참 이 아이도 너무너무 감사한 꽃이랍니다. 이 아이들은 다 비비추이랍니다. 제가 사실 비비추를 잘 몰랐었는데요. 작년에 우연히 비비추를 영상에서 보면서 아, 잎이 너무 아름답다 그래서 욕심을 좀 내서 작년에 좀 식구를 많이 늘렸답니다. 지금 보시면 이 아이는 화면을 조금, 저 아이는 하얀색 꽃을 보여주는 백화 비비추이고요. 또 옆에는 분홍색도 꽃을 피워주는 홍화 비비추인데요. 저 아이는 또 처음 또 키워보기 때문에 올해 또 어떤 꽃을 피워줄지 엄청 실이 기대가 많이 된답니다. 사실 이 비비추를 키워보니까 정말 편한 꽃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이 자리에다가 두었는데 월동도 뭐 잘 되고 지금 한창 잎을 키우고 있답니다. 참 감사한 또 비비추인 것 같습니다. 또 옆에는 고광나무인데요. 제가 남사 들꽃농원에서 저 고광나무를 십 년 전에 데리고 와서 키우게 되었는데 키워보니까 꽃도 너무너무 잘 피워주고 월동도 너무너무 잘하기 때문에 또 욕심을 조금 부려서 또 이 아이를 올해 또 주문을 했답니다. 이 아이는 하얀색으로 꽃을 피워주는 겹고광이라고 하셔서 또 분갈이를 해주었답니다. 오늘도 무궁화 고광나무가 또 소개를 해 주셔서 우리 하사 선생님께서 또 주문을 했답니다. 이 비비추는 참 볼 때마다 아, 어떻게 저렇게 꽃도, 야는 꽃도 그렇게 밉지는 않죠. 근데 잎이 참 아름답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식물인데요. 지금 한창 잎을 많이 키워주고 있답니다. 지금 저쪽에 또 제가 작년에 좀 이 비비추 때문에 지갑을 좀 크게 열었는데요. 저쪽에 또 기둥이 비비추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그쪽으로 자리를 좀 옮겨서 그 아이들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
비비추는 조금 반그늘에서 또 키워야지만 아이들이 짱짱하게 건강하게 잘 키울 수가 있다고 전문가 선생님들께서 늘 말씀을 해 주시는데요. 저쪽에 있는 아이들은 또 저 아이들이 딱 들어갈 만큼 반그늘이고, 또 우리 집 옥상 환경이 그렇게 반그늘이 좀 부족하답니다. 그런데 다행히 수국나무 아래에 약간 반그늘이어서 거기서 관리를 작년부터 하고 있었답니다. 원래는 저 무늬가 예쁜 저 아이, 저 아이를 처음 보고 그때부터 비비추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졌는데요. 저 아이는 처음처럼 야생화에서 처음 소개를 받은 흑산도 비비추이랍니다. 저 아이가 올 때는 엄청 실이 작은 포트에 있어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분갈이를 해 주었답니다. 분갈이를 할 때 조금 촉을 나눠서 저 여러 아이로 만들었답니다. 이 아이가 제일 작은 아이고요. 저쪽에 또 돌 화분에 또 하나를 살짝 제가 분갈이를 해 주었답니다. 지금 잘 살아주고 있답니다. 그래서 처음에 올 때보다 조금 아이들이 늘어났답니다. 참 잎이 예쁘죠. 이 아이들은 너무너무 볼수록 참 잎이 멋스럽습니다. 이 아이는 흑산도 슬국이라고 되어 있네요. 저도 처음처럼 야생화에서는 하나를 데리고 오게 되었고요. 그 다음에 다 나머지는 수완정원, 거기도 의정부죠. 수완정원에는 너무너무 고급진 아이들이 많이 있는데 갑자기 큰 소음이 들려서 영상을 잠깐 껐다가 다시 이어가고 있답니다. 수완정원에는 정말 멋지고 아름다운 아이들이 너무 많은데 우리 집 환경에서 또 고급스럽게 키울 수가 없는 아이들도 많기 때문에 못 데리고 오고는 있었는데요. 오늘 조금 있다가 아마 두 아이가 오고 있답니다. 설란하고 또 오고 있는데 수완정원에는 정말로 처음 보는 식물이 엄청 실이 많이 있었답니다. 그래서 그쪽에서 좀 여러 아이들을 데리고 오게 되었는데요. 지금 다 건강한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제가 좀 제 손재주가 없어서 이거 흑산도 호기심은 어째 그런지 조금 <laughs> 지금 빈약하고 지금 막 잎을 키워주는 것 같고, 저 뒤에 있는 흑산도 소이빠는 정말 좀 염려가 될 만큼 잎을 키워주지 않고 있답니다. 제가 너무너무 진짜 분갈이 하는데 자신이 없어서 이 아이들도 엄청 실이 아, 이거 잘하는 건가 이렇게 하면서 했는데, 그래도 처음처럼 야생화에서 데리고 왔던 이 흑산도 이 아이는 이름은 잘 모른답니다. 그런데 조금 또 잠시만요.
오늘도 또 큰 소음이 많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저쪽에 학교가 있어서 아이들이 뛰어노는 소리가 좀 들리는 것 같습니다. 조금 소음이 들리시더라도 이해를 부탁을 드려본답니다. 어찌어찌 하다가 그래도 처음처럼 야생화에서 데리고 온 저 흑산도 비비추는 포기 나눔을 해서 이 아이도 그렇고 조금 성공을 한 것 같은데 또 저렇게 진짜로 힘들어하는 아이들도 있답니다. 제가 정말 손재주가 없어서 사실 영상을 맨날 보고 배우면 딱 볼 때는 아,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제에는 너무 약해서 이렇게 단디 분갈이를 좀 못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또 기다려 보면은 또 저 아이들도 또 멋진 또 잎을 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식물을 키우다가 보면은 조금 기다리는데 익숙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볼 때가 많답니다. 그래도 정말 잎은 참 멋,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는 건엽 꼬부리 중투 비비추이고요. 이 아이는 건엽 복륜 비비추라고 되어 있답니다. 그리고 얘도 얘는 건엽 복륜 또 비비추인데 약간 다른, 다른 잎인지 조금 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올 봄에 우리 집 옥탑의 공사가 조금 길어졌기 때문에 올해는 한 번도 봄꽃 나들이를 다녀오지를 못했답니다. 그래도 가까운 남사 화훼단지 에르베 플라워에 저 저번 주인가 다녀오게 되었는데요. 지금까지도 엄청 실이 많은 분들이 다 꽃을 또 구매도 하시고 너 어디서 그렇게 많은 분들이 오시는지 정말 많은 분들이 와 계셨답니다. 그래서 저도 지금 아니고 지금에 들려서 정말 저렇게 예쁜 무늬 독일 붓꽃을 데려오게 되었는데요. 지금 아니고 지금에는 갈 때마다 느끼지만 참 예쁜 사장님께서 어쩌면 그렇게 예쁜 꽃도 많이 준비를 해 놓으시는지 갈 때마다 참 구경을 단디하고 온답니다. 남사 화훼단지를 항상 들렸다가 올 때마다 우리 밥동무님께서 차에서 하시는 멘트가 있답니다. 잠시만요. 매주 화훼단지에 들리는 것 같은데 올 때마다 그렇게 꽃을 많이 사도 또 살 곳이 있다는 것이 너무너무 신기하다고, 그렇게 꽃을 많이 샀는데 또 살 게 있을까 싶은데 또 가면은 또 박스에 한 두 박스 정도를 또 데리고 오게 되면서 우리 밥동무님께서 참 꽃은 사도 사도 또 살 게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본인은 참 신기하다고 늘 말씀을 해 주신답니다. 정말 이 비비추도 어정부죠. 먼 곳까지 아무 잔소리 한마디도 안 하시고 항상 내가 조금 립 서비스로 원장님 조금만 좀 태워다 주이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그래도 항상 저를 꽃을 구입을 하는데 데려다 주시는 우리 말이 없고 얼굴도 너무너무 예쁜 우리 밥동무님께도 감사를 드려보고 또 이렇게 예쁜 환경을 주신 자연에 오늘도 진심으로 감사를 한번 드려본답니다. 봄은 참 예쁘죠. 이 예쁜 봄에 캄포트라는 꽃을 조금 구입을 하셔서 이 예쁜 봄을 즐겼으면 하는 마음이랍니다. 오늘 저도 예쁜 봄을 담아보고 있는데요. 저와 함께 오늘 예쁜 봄꽃을 함께 공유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린답니다. 감사합니다.